육군의 다수를 차지하는 보병이었다 그러면 가장 낮은 징계 하나 받아도 조만간 당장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는 겁니다. 아무리 가벼운 징계라도 징계 하나에 목숨 걸고 항고하고, 항고가 안 받아들여지면 법원에 행정소송 걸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이명헌 변호사입니다. 다른 공직에 계신 분들, 또 어느 정도 규모 있는 기업에 계신 분들도 조직 내에서 징계를 받으시는 경우가 있겠지만 군인 간부분들은 이미 대략적으로는 아실 수 있는데 군인 간부에게 징계라는 건 정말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군인의 징계에 대해서는 군인사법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병사에 대해서는 강등, 군기교육, 감봉, 휴가 단축, 근신, 견책이 가능하고 간부에 대해서는 파면, 해임, 강등, 정직, 감봉, 근신, 견책이 가능합니다. 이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다른 기회에 다루도록 하고 오늘은 징계의 효과, 그게 군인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인 간부 같은 경우에 징계의 효과는 굉장히 큰데요. 가장 약한 견책만 보더라도 그 단어만 보면 그냥 주의를 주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단 진급 점수 감점이 있고요. 호봉 승급 6개월이 지연되고 성과상여금, 정근수당 지급 제외되고 주재무관 선발, 훈육관 선발, 육사, 3사급 교수 선발에서 모두 제외되고 징계 내용이 평정에 반영되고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 선발에 불이익이 있고요. 전역 후에 국가 관련 기관에 취업 제한되고 정부 포상 지원 제외되고 명예전역수당 지급도 제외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받으면 현역 복무 부적합 심사에 회부돼서 곧바로 군복 벗어야 하실 수도 있고요. 제대 후 취업 추천에서도 제외됩니다. 불이익이 많죠. 그런데 사실 진짜 무서운 건 진급과 정년 문제입니다. 요즘은 잘 쓰이지 않는 말인 것 같은데 만년부장, 만년과장, 만년계장 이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군인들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적당한 때에 진급을 못하면 조금 있다가 군복 벗어야 합니다. 군인에게는 연령정년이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인데 그게 뭐냐면 그 계급에서 있을 수 있는 연령의 한계거든요. 대표적으로 대위 연령정년이 43세입니다. 즉, 그 전에 소령 진급 못하면 그 나이 되면 전역해야 합니다. 2023년에 그나마 법이 개정돼서 소령 연령정년이 50세로 늘어났는데 그 전에는 소령 연령정년도 45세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중령 진급을 못하면은 45세에 군복 벗어야 했고 임관 나이에 따라서는 전역 시점에 연금을 받을 수 없는 경우도 충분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생계형 중령이다 이런 말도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진급에 있어서 징계를 받았느냐 여부는 굉장히 크리티컬하게 작용할 수 있거든요. 진급 점수나 평정에 반영되는 걸 떠나서 군이 피라미드 구조라서 위로 갈수록 자리가 굉장히 부족해지는데, 인사권자한테 있어서 징계 안 받은 사람도 많은 상황에 징계를 받았던 사람을 진급시키는 거는 사실 부담입니다. 결국 그러다 보니까 가벼운 징계라도 받으면 진급이 날아갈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예컨대 자녀가 있거나 그래서 한창 지출이 많은 시기에 연령 정년에 걸려서 옷 벗고 나가야 되고, 또 임관 시기가 애매하면 연금도 못 받고, 기술직이나 아니면 전문직은 그래도 괜찮은데 만약 본인 병과나 특기가 민간에서 활용하기 굉장히 애매하다. 예를 들면 육군의 다수를 차지하는 보병이었다 그러면 가장 낮은 징계 하나 받아도 조만간 당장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군인, 특히 간부들이 아무리 가벼운 징계라도 징계 하나에 목숨 걸고 항고하고, 항고가 안 받아들여지면 법원에 행정소송 걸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는 겁니다. 제가 실제로 수행했던 사건 중에 예하부대에서 훈련 중에 자주포가 돌아가다가 거기에 군인이 머리를 맞아서 다친 사건이 있었는데, 상급부대 간부가 관련해서 가벼운 징계를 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행정소송을 제기해서 승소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사례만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군인에게 징계는 아무리 가벼운 것이라도 단순히 징계 기록이 남아있다, 이런 정도의 얘기가 아닌 거죠. 또 형사사건과 관련해서 살펴보면은 우리 법원은 군인 징계는 형사처벌과는 별도의 행정상 인적 불이익 처분이라고 봐서 형사처벌받은 사람에게 징계가 내려져도 이중처벌로 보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군검사와 징계장교 생활을 같이 했는데, 그래서 형사사건 처리를 해서 혐의 인정된다 하면은 절대 다수의 경우에 형사처벌 가능한 사안이면 징계도 받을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형사와는 별도로 징계 입건해서 징계 절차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형사처벌 받으시는 분들은 징계도 세트로 받게 되는 거죠. 예전에는, 요즘은 이제 경찰에서도 조회를 해서 그런 일들이 좀 적어졌는데, 예를 들면 밖에서 음주단속 같은 것에 걸렸을 때 군인 신분 숨기시고 민간인인 척 민간 사법기관에서 벌금 이런 거 처벌 받으시고 군에는 숨기고 계시다가 나중에 다른 사건에 연루되거나 해서 군에 들키시는 분들이 있으셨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제 민간 사법기관 처분 사실 미보고 혐의로 징계 처벌을 받게 되시는 겁니다. 또 군 내부 지침에 보시면 형사사건에 관련해서 생각을 해보면, 제가 피의자 합의 파트에서 합의할 때 조심할 점 설명드릴 때 잠깐 말씀드린 부분인데, 반의사불벌죄나 친고죄 사안인데 피해자와 합의해서 사건이 공소권 없음 아니면 공소기각 판결로 종결되었다 라고 해도 사안에 비추어서 징계할 수 있다 라고 아예 지침에 명시적으로 된 부분이 있거든요. 따라서 반의사불벌죄나 친고죄에 해당하는 사안에서도 군인분들은 단순히 합의했으니 끝이다 라고 할 수 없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합의서 내용에 징계 사건에도 의미 있는 내용을 포함시킬 필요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조직에서는 상대적으로 가볍게 여겨지기도 하는 징계라는 게 군인, 특히 군인 간부에게 있어서 얼마나 무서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본인이 군인 간부이시거나 아니면 주변에 군인 간부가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꼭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